이번에는 사색명상 299번 시간인데요. 애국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애국가, 나라를 사랑하는 그런 노래죠. 애국가, 애국가는데 사실 1년에 애국가 한 번, 두 번 부를까 말까 하죠. 한 번, 두 번 들을까 말까 하죠. 그것도 1절만 듣고 2절, 3절, 4절은 거의 만날 기회가 없죠. 대개 3.1절, 제헌절, 개천절, 광복절 이런 날에 행사할 때 애국가를 먼저 부르는데 사회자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 거냐? 시간상 1절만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2절, 3절, 4절 거의 부르지 않는 경우가 있죠. 시간이 얼마나 적다고 그런 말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애국가 1절, 2절, 3절, 4절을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 바람소리 불변함은 우리 기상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달은 우리 가슴 일편단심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사색명상 애청자 여러분께서는 방금 애국가를 들으면서 이 애국가 1절, 2절, 3절, 4절 중에 몇 절까지 외웠는가도 한번 새겨보시고 할 수 있으면 1절, 2절, 3절, 4절까지 외워도 보고 또 애국가도 한번 1절에서 4절까지도 한번 불러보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부르기가 어려우면은 스마트폰으로 애국가를 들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애국가를 한번 들으면서 나라 사랑하는 마음도 새겨보기를 부탁해 봅니다. 지금까지 사색명상 299번째 시간이었습니다.